네, 안녕하세요. 청년농부 심세용입니다. 오늘은 3탄 감자 편하게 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감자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심으시나요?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감자 따위 한 손으로 심거든요. 한 손으로 심는 거에 대해 되게 궁금하신 분들에게 제가 이 제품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됐어요. 자, 지난번에 영상에서 잠깐 보셨듯이 텃밭을 간 후에 바로 이 두둑을 심고, 그러고 나서 비닐을 씌운 후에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가 감자를 놓는 형식으로 옛 방식부터 이어졌죠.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리는 것에 대해서 잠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분명하게 말씀드릴 것은 이러한 작업들이 완성이 된 후에 그 후에 한 손으로 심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네, 특별히 이 준비된 감자를 쓰레받기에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현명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다시피 이것은 소독된 감자고요. 이 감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이게 바로 그 한 손 모종 이식기입니다. 이것에 대한 간단한 원리는 여기 보시면 이 커피 옆에 그 종이컵을 놓는 그 종이컵 보관함 같이 생겼는데요. 여기다가 바로 이 감자를 투입을 시킵니다. <laughs> 시키고 난 후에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이 손잡이를 누르기 전까지는 감자가 이 안에 보관이 됩니다. 자, 이 감자를 바로 심을 때 먼저 이 정도 높이까지만 깊숙이 박아주세요. 그 후에 이 손잡이를 당기시고 그 다음에 놓으신 다음에 당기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한 손으로 감자 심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잘라 누르고 놓고 손잡이 누른 후에 빼고 놓고 누르고 빼고. 자, 순식간에 한 손으로 감자 10개를 한 1분 걸렸나요? 속으로 숫자 세고 계셨죠? 네, 한 1분 정도 걸렸습니다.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맨손으로 감자를 심으시겠습니까? 아니면 이 모종 이식기, 한 손 모종 이식기로 감자를 심으시겠습니다.
자, 이 모종 이식기에 대한 궁금증을 원하시면 좋아요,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에게는 한 분을 추첨해서 이 모종 이식기 제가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